안녕하세요. 씨읽남의 킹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안내방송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트워크 음향 전문가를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프트기어 이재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럼 네트워크 기반의 안내방송 시스템이 어떤 건가요?
어, 이 부분을 이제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익숙한 이제 뭐 전관방송 이런 것들을 한번 예를 들어볼 수가 있는데요. 뭐 사실 구조는 같아요. 뭐 이렇게 전관방송을 이제 백 퍼센트 대체한다 뭐 이렇게 해석하기보다는 이제 개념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방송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이제 앰프들이 한 곳에 모여 있고, 또 그다음에 각 건물 내라든가 혹은 옥외로 나가는 큰 방송 단자함들이 있죠. 그 반-, 단자함을 통해서 각 층으로 또 나눠지고, 각 층에서도 또 여러 개의 그 건축물에 보면 코어들이 있는데 그쪽으로 이제 단자들이 또 나눠져서 이제 각각의 어떤 스피커로 연결되는, 다수의 스피커 연결돼서 안내 방송을 하거나 뭐 비상 방송을 하거나 또 비지엠을 송출하거나 뭐 그런 구조를 이제 우리가 연상해 볼 수가 있어요. 뭐 그런 것들이 대부분 방재실로부터 그 스피커까지 대부분 다 구리선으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게 현재의 어떤 방송 시스템의 어떤 기본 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게 전관방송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그 소방법에 연관돼 있어서 네. 약간 방송이긴 하지만 소방에 접촉돼서 네. 막 함부로 막 할 수가 없잖아요.
뭐 이후에 이제 그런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사실 소방방재청에서도 그 이런 방송, 비상방송, 특히 이제 뭐 전관방송이나 이제 이런 비지엠이나 안내방송이라는 일반 상업적인 방송에 대한 어떤 규제나 이제 그런 이제 권고사항은 없고요. 이게 이제 비상방송으로 동작할 때 이 방송 시스템이 어떻게 동작돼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기능적인, 그러니까 동작 방식에 대한 어떤 정의는 내려져 있지만, 그런 전송하는 과정이 뭐 이렇게 광케이블이 들어가 있거나 뭐 네트워크가 들어가 있거나 디지털 장비가 들어가 있거나 아날로그 장비가 들어가 있거나 뭐 이런 기술적인 사실 어떤 제약을 걸진 않아요. 그냥 결과물적으로 어떤 정해진 어떤 틀에서 동작을 할 수 있는지, 뭐 거기에 대한 이제, 어, 이제 조건이 되어 있는 게 이제 소방방재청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보니까 우리가 전관방송이라고 하면 결국 이제 비상 재난재해 상황도 좀 알려줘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 우리가 말하는 아날로그 방식에 전원이 들어가지 않는 구리선은 네. 네, 지금 재난 상황에서도 화재가 나도 방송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주제는 사실은 비상방송보다는 뭐 안내방송과 네. 그쪽에 더 주제에 더 포커스를 맞춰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상업시설에서 이렇게 또 혹은 이렇게 뭐 큰 업무 시설에서 뭐 직원들의 어떤 업무 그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뭐 비지엠 방송이라든가 또 각각의 장소에 어떤 그런 뭐 강의실과 연동된 또 안내 방송을 한다든가 뭐 그런 또 내용들이 이제 포함이 될 수 있겠습니다.
뭐 터미널이나 뭐 공항 같은 데서도 안내방송 같은 거 나오잖아요. 누구 뭐 어린아이 없어졌으니까 그 부모님 뭐 어디로 와라, 아니면 뭐 핸드폰 주우신 분은 뭐 어디로 와라, 네. 뭐 그런 것들이 해당되지 않을까요?
뭐 이게 사실 꼭 실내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실외에 있는 호수공원이라든가 뭐 산책공원들, 지자체에서 이제 관리하는 많은 설비들이 있는데요. 뭐 그런 쪽에서도 이제 씨씨티비와 연동해서 그런 이제 구역구역을 이렇게 방송할 수, 안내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분야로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러게요. 그러니까 작은 사이트야 뭐 그냥 선을 끌어도 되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공원같이 넓은 지역이라면 사실은 선을 다 끌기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죠. 이게 좁은 건물이거나 이제 우리가 뭐 강의실, 뭐 회의실 이제 많은 것들을 얘기했는데, 뭐 좁은 공간에서 이게 뭐 네트워크로 되든 디지털로 되든 아날로그로 되든 이게 사실 뭐 거기에 대한 어떤 그런 막 인건비라든가 뭐 설치 자재 투입에 대한 어떤 그런 물량들이 크진 않아요. 근데 이게 막 수 킬로미터 분산된 그런 구조에서는 어 자칫 선을 안 깔고 만약 공정이, 공정에서 그런 것들이 이제 빼먹었을 경우에 다시 선을 깔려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대공사가 되는 거죠. 뭐 이게 아마도 그 자재비보다는 그런 것들을 매입하는 이제 그런 인건비나 이제 그런 거의 건설 수준의 공사비들이 훨씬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주제인 기존의 아날로그 전관방송과 그거를 대체해서 네트워크 네, 안내방송 우리 시스템은 어떤 것들이 또 장점일까요?
구리선 기반의 뭐 방송 단자함이나 뭐 그런 이제 스피커들까지 연결되는 방식에서 좀 이렇게 약간 하이브리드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방송실 쪽에 있는 앰프들이 이제 각 층에 티피에스실로 이제 뭔가 적용되는 부분들, 사실 이런 구조들은 그 소방방재청 공고사항에도 나와 있는 방안이에요. 그 티피에스실 앰프들이 분산되어 있는 경우도 허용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되면 어 그 방재실 보통 이렇게 앰프랙이라는 이제 공간이 있어요. 이게 보통 이제 우리 십구 인치 이런 rack들이 뭐 적게는 뭐 세네 개, 뭐 대여섯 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 면적만큼 뒤에 가보면은 이 방송 케이블들이 다 모여 있는 그 뭐 단자함이 있어요. 구리선들이 이제 막 여러 회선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어마어마한 면적들이 차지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사라지게 되거든요. 이제 네트워크 기반으로 이제 적용되게 되면은 어, 꼭 이렇게 전관 방송뿐만이 아니라 회선들이 많아지는 안내 방송이나 또 이제 비지엠 방송을 하는 공간에서 이제 앰프랙 공간을 줄일 수 있고, 그런 단자들이 설치되는 면적들을 줄일 수 있고, 그런 단자대와 단자들을 연결하는 구리선의 어떤 그런 이제 비중들을 확 낮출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뭐 씨씨티비 쪽 관련돼서 좀 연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많은 씨씨티비들 카메라가 알에프 케이블로 다 방재실까지 왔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요. 사실 뭐 상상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그런 변화들이 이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이제 그런 조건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 전에도 저희 패널 중에 그 다른 분이 한번 오셨었는데 비슷한 얘기를 하셨어요. 이런 네트워크 방식의 전관방송, 안내방송이 도입이 되면 가장 큰 장점이 이렇게 스케줄을 등록해서 원하는 시간대 자동으로 방송을 내보낼 수 있고, 또 사람이 계속 거기 앞에 있지 않아도 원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게 굉장한 장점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뭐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스케줄 방송하는 것 또한 이런 네트워크 기반의 이제 방송 시스템에서는 예약 방송할 수 있는 플레이어들을 컴퓨터에다가 깔아놓고 그런 네트워크 선로를 통해서 꼭 방재실에 있지 않아도 다른 건물 내 다른 공간이나 네트워크 연결된 다른 공간에 있어도 아주 유연하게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될 수가 있죠.
그럼 네트워크로 넘어가면 비용 쪽으로도 좀 비싸지냐 아니면 뭐 똑같냐 이런 것도 궁금할 것 같은데 네, 그렇게 구성되면 어떨 것 같아요?
아이피 스피커 생각하면 스피커나 앰프가 내장되어 있는 형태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실링 스피커나 이제 월 스피커들을 이제 그런 방송 설비를 생각했을 때 거기에 앰프들이 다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게 사실 금액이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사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권장하고 제안하는 방식에서는 앰프 모듈 하나에 그 주변에서 이렇게 하나의 존을 이루는 스피커들이 충분히 이렇게 묶일 수 있도록 좀 출력이 비교적 큰 앰프들이 아이피, 피오이 기반 앰프들이 이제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그런 구리선으로 연결되는 이제 짧은 구간 방식을, 짧은 구간들을 그 하나의 어떤 아이피, 피오이 앰프에 연결하는 그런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사실 제안하고 있는 게 이제 가장 이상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독 이 전관방송 그 스피커가 굉장히 저렴해요. 저평가돼 있어가지고 네. 고장도 안 나고 십 년, 이십 년 가까이 쓰는데 네. 가격도 막 붕괴돼서 지금 엄청나게 뭐 삼만 원, 사만 원도 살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네. 그에 반면에서 이 네트워크 스피커는 좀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은데.
아, 삼만 원, 사만 원도 상당히 비싼 쪽에 비싼 스피커. <laughs> 네, 고급 스피커입니다. <laughs> 정도.
고급이에요?
네네. 네, 사실 맞습니다. 이게 보통 한 만 원대, 이만 원대. 근데 거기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짜리 앰프 하나가 붙어? 그러면 이게 뭐 몇십 배가 뛰는 거죠. 아, 그리고 스피커 하나마다 랜 케이블 하나씩 다 연결돼야 돼. 그렇게 되면 또 이 선로가 케이블, 랜 케이블이 싸져도 회선수가 많아지면은 이거는 이제 더 비싸지는 방향이 아닌가 해서 아직은 이게 이제 전관 방송을 백 퍼센트 일 대일 아이피 스피커로 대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아마 그런 구조는 향후에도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제 이렇게 기존의 어떤 방식과 이런 네트워크 기반의 방식을 적정하게 이렇게 혼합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많이 보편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뭐 보안업계 씨씨티비 시장도 그 동축 방식 카메라들이 원체 저렴해가지고 네. 수량이 많다 보니까 뭐 아이피 카메라도 싸지긴 했지만 뭐 도저히 뭐 따라갈 수 없어서 그 시장은 그 시장대로 있고 또 네트워크 시장도 네트워크 시장대로 아예 시장이 분리돼서 네. 그렇게 가고 있는 추세 같아요, 저희가 보기에는.
뭐 지금 이제 전관방송 쪽도 특히 이제 이런 안내방송, 그러니까 전관방송은 이제 비상방송 개념으로 해석이 돼서 그러니까 최소한의 어떤 그런 이제 안전을 보장하는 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 범위가 축소되고 있고요. 대부분 상업시설이나 이런 업무시설에서 뭔가 이렇게 다른 용도, 그 외에 안내방송이나 비지엠 용도로 쓰는 것들은 사실 이제 기존의 비상방송들이 주는 어떤 기능의 어떤 제한적인 제약들이 많기 때문에 별도의 시스템으로 이렇게 증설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네트워크 기반의 안내방송 그 시스템을 구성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구조는 이제 이게 네트워크 기반이기 때문에 그 정보통신 설비들이 설치되는 거하고 유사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제실이 있고요. 그다음에 각 코어로 이렇게 광 케이블들이 전송되고 광 케이블과 광 케이블 각 층 간에 이제 스위치 허브들이 적용돼서 그 스위치 허브에서 가까운 어떤 구간에 이제 그런 아이피 기반의 스피커라든가 피오엠프들이 적용돼서 스피커 회로가 구현되는 거죠. 예. 이것은 마치 이제 그 씨씨티비나 뭐 전화통신망의 구성과 거의 흡사한 그런 이제 그 네트워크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씨씨티비 같은 경우는 카메라에 이 대역폭을 카메라에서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bitrate를 조정해서 뭐 카메라가 뭐 포케이 쓰더라도 네. 대역폭 이 메가로 줄이, 줄인다든지 해서 이렇게 일부 좀 계산이 되는데, 네. 그리고 오디오 장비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의 대역폭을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될까요?
그 사실 그 영상 쪽을 말씀하신 대로 이제 풀에이치만 되더라도 원래는 삼 기가가 되거든요. 이제 압축하고 이제 줄이고 줄이고 하다 보니까 씨씨티비들은 아마 이 메가 정도 안팎으로 아마 줄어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디오들은 지금 이렇게 좀 고음질로 쓰는 오디오들도 한 채널 내지 두 채널 정도 이렇게 이제 하나의 스피커로 전송하는데 한 이 메가에서 삼 메가 정도밖에 안 돼요. 상대적으로 이제 압축을 하지 않아도 데이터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비교적 이렇게 어, 일반적 일 기가 네트워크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그 아이피 전화기, 그 일반적인 이제 유선 전화기에서 쓰는 대역폭이 한 육십사 킬로비피에스밖에 안 돼요. 예, 압축을 많이 했고 음성 대역에 초점을 맞춰져 있기 때문에 거의 뭐 엠피쓰리 품질보다도 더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이제 이런 아이피 기반의 이제 안내 방송이나 또 음악 방송을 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음질에 대한 이슈들이 이제 민감하게 좀 작용을 하고, 또 이 소리가 주는 여러 가지 또 이제 상업시설이라 그러면은 이제 그런 어떤 마케팅 효과 이런 것들도 봐야 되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데 뭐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듣기 좋게 나야지, 너무 이게 음악이 음악같이 들리지 않고 마치 이렇게 에이엠 방송 라디오처럼 들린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상세하더라도 어 이제 그런 이제 육십사 킬로비피에스 수준의 어떤 그런 이제 보통 우리 에스아이피 코덱 같은 경우가 그렇게 적용이 되는데요. 뭐 그런 모듈들을 쓸 수도 있지만 이제 특성상 약간 고음질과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이제 시장에서 요구하는 상황에 맞추려면 이제 비압축 방식, 압축을 하지 않은 방식으로 이제 피씨엠 방식으로 이제 해서 그대로 보내는 것도 하나의 어떤 그런 또 활용 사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어쨌든 음성방송은 거의 real-time으로 latency라 그래서 delay 없이 방송이 돼야 되는데 이 네트워크로 전송하고 압축하고 막 이러다 보면 delay가 발생해서 네. 내가 말하는 것보다 더 늦게 전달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만약에 이제 그 영상하고 이제 이게 연동돼서 어떤 안내 방송이 나간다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영상 장치들은 이제 압축도 많이 하고 전송하는 지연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비압축 방식으로 이제 만약에 안내 방송이나 어, 비지엠 방송들을 이렇게 구현할 경우에는 사실 그 영상보다 오디오가 더 빨리 나오게 되죠. 근데 영상이 이제 지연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제 오디오 송출 장치에서 영상 신호가 지연되는 것만큼의 이제 delay, 이제 지연 시간 보정을 걸어서 영상 신호하고 그 현장에서 나오는 오디오 신호가 동일하게 나오게 그렇게 이제 싱크를 맞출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쨌든 영상보다는 그 delay가 좀 적겠네요. 그래도
네, 영상이 훨씬 더 오디오보다 delay가 많이 걸린다고 봐야죠.
구성도 보니까 우리 씨씨티비 설치하는 구성도 하고 네. 거의 비슷하네요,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뭐 존을 더 추가한다거나 이렇게 뭐 간단하게 그냥 추가할 수 있죠. 가까운 허브에다 연결하면 되니까. 그리고 뭐 전혀 다른 공간에 뭐 보조 방송실이 하나가 더 필요해. 아까 말씀하셨던 뭐 스케줄 방송 이런 것들을 하는 안내 방송만 하는 그런 방송실을 따로 구축해야 되겠어. 그러면은 이렇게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방식으로 해서 어, 어, 새로운 방송실을 또 구축할 수가 있는 거죠.
영상은 이 대역폭이 넘쳐가지고 네. 그 대역폭 bandwidth가 넘어가 버리면 네. 자, 허브가 죽거나 네. 기타 거기 물려있는 장비들이 다 죽어서 그냥 셧다운 되는데 네. 이런 음향 쪽은 좀 어떤가요?
음향 쪽도 이제 뭐 사실 이제 채널이 많아지고 그러면은 지금 그런 요소들을 당연히 같이 고려를 해야 되고요. 이제 설계할 때 어 이렇게 방송실이 또 증설될 수 있거나 많은 대역폭의 오디오가 몰릴 수 있는 공간에 대해서는 이제 사전에 이제 설계에 반영을 해야 되는 거죠. 뭐 비단 이거는 뭐 씨씨티비나 이제 그런 방송, 아이피 방송에 해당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뭐 그 컴퓨터 연결되는 통신망들을 설계할 때에도 그런 수요 예측도 어느 정도 해서 반영하지 않습니까? 뭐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럼 설치 사례도 얘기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사례는 직원들을 위해서 비지엠 방송을 이제 사내의 각각의 장소에 음악도 틀고 각 존에 따라서 이제 자연의 소리, 효과음도 같이 트는 어떤 구조로 이제 적용된 방식이고요. 어, 여기는 일반 사무실이기 때문에 어, 방송실이라는 공간이 따로 있지가 않아요. 그렇게 그 강의실로 쓰이는 공간에 작은 rack이 이제 저렇게 적용되고 저게 안에 이제 오디오 디에스피와 이제 피오이 스위치허브가 연결돼서 각각의 스피커로 저렇게 이제 스피커 상단에 피오이 앰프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데요. 저 앰프 하나에 주변의 스피커들이 뭐 최대 네 개, 다섯 개 정도가 연결돼서 하나의 이제 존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사용자들이 저렇게 이제 어, 환경에 맞는 유저 인터페이스를 이제 요구하는 상황대로 이제 제작이 돼서 일반적인 운영자들, 비전문 운영자들이 어, 간단하게 강의실과 연동해서 오디오를 또 특정 존으로 보낼 수도 있고, 어느 존에 소리를 끈다거나 음량을 조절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아주 쉽게 할 수 있게, 어, 구축이 되어 있는 거죠.
학교 방송실에서 적용하면 안 되나요?
저희가 학교 방송 쪽에도 이제 그런 관공서 쪽에 이제 이렇게 수주나 영업하는 업체들과 같이 협력해서 또 이렇게 제안할 수 있는 방식에 대해서 어, 여러 부분으로 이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네.
네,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도 이제 그 좀 작은 규모인데 아까 보신 것보다 여기도 이제 여러 개의 층의 안내 방송과 음악 방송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요. 물론 이제 건물 내에 비상 방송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와 연동돼서 뭐 소리가 꺼진다거나 혹은 그런 비상 방송 신호를 받아서 같이 비상 방송을 다 같이 재생해 준다거나 이렇게 해서 아이피 기반의 이제 피에이, 비지엠 시스템으로 이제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노래 틀을 때는 그냥 엠피쓰리 플레이어처럼 그냥 틀면 자동으로 노래가 나오나요?
그렇죠. 컴퓨터에서 이렇게 음원을 이제 스트리밍, 인터넷으로 이제 스트림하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제 틀고 각각의 존에 이제 원하는 음악들을 이제 선택해서 내보낼 수도 있고요. 뭐 소리를 끄거나 이제 음량을 이제 조절할 수 있죠. 이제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용자들도.
네, 여기는 어딘가요?
어, 여기는 이제 옥천군의 호수공원이라고 있어요. 씨씨티비 이제 폴대들이 이제 한 스물다섯 군데 정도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광 케이블들이 각각의 씨씨티비 그 함체에 연결이 되어 있고 별도의 그 방송을 위한 스피커 케이블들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씨씨티비를 위한 네트워크망에 저렇게 이제 네트워크 기반의 앰프 모듈을, 고출력 앰프 모듈을 써서 이제 방송실에서 각각의 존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방송을 할 수 있고 음악도 내보낼 수 있고 이제 그렇게 돼 있는 이제 아이피 방송 설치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씨씨티비 옆에 달려있는 비상벨과 그다음에 스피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방송까지도 할 수 있다. 비지엠을 틀 수 있고.
이제 이거는 이제 기존에 이제 에스아이피 이제 그런 게이트웨이 같은 게 적용되는 이제 그런 비상벨 연동은 아니고요. 어, 그런 것들 아마 따로 적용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비상벨보다는 이제 약간 고음질로 해서 이제 음악 같은 데 것들이 좀 이제 좀 고음질로 전송이 되고, 어, 그다음에 이제 이 광케이블 망을 이용해서 이제 고출력으로 재생할 수 있는 그런 거에 좀 주안점을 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백화점 설치 사례인데요. 더현대에 보면은 육 층에 사운드 포레스트라는 데가 있어요. 자연의 소리를 이제 고객들한테 들려주는 공간인데요. 여러 가지 클래식 음악과 효과음들이 여기 숲을 사이에 있는 스피커들하고 어우러져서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 효과음들이 이제 스피커를 통해서 이제 재생이 되고 있는 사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전시장에서도 그런 전시 컨셉에 맞는 음악들을 전시장이 여러 존으로 나눠줄 수 있고, 서로 다른 전시관들이 또 다른 기획된 그런 이제 전시나 공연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강의라든가 그런 것들도 이제 좀 구분해서 분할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아이피 방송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건설 현장을 방문해서도 이 그 건설사의 이제 전기 소장 분들하고도 많이 대화를 나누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사실 그분들 뭐 방송이라는 영역이 이제 뭐 금액으로 봤을 때는 이제 큰 부분이 아닌데, 딱 공통적으로 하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 건물, 건축 공정 내에서, 건물 안에서 모든 게 다 아이피 기반, 네트워크 기반으로 되는데 딱 하나가 있다. 아날로그 기반으로 되는 게 바로 방송이다. 네. 이런 것들에 대해 변화에 대해서 왜 아직도 안 되고 있는지 좀 의아해하는 상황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저희가 뭐 안내 방송이나 비지엠 방송, 상업용 방송 위주로 소개를 드렸지만 여러 가지 이제 시대의 흐름이 현장에서 그런 소리가 들린다는 얘기는 아마 전관 방송이나 이제 비상 방송에 대한 개념도 이제 아이피 기반으로 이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들이 이제 곧 오지 않을까, 막 이렇게 한번 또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러면 오 년, 십 년 뒤에 우리가 다시 만났을 경우에는 시장이 과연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합니다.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그럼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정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